또 한 번의 경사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. 일요일인데 오늘 10시 반쯤 밤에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그쯤에서 일어나서 활동을 하려고 눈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메일 하나 떴던 거예요. 뿅. 어? 뭐야 이거 골목식당 팀입니다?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뭐 골목식당? 무슨 일이야 이게? 그리고 바로 체크를 했죠. 오씨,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. 오, 이거 뭐야. 나 월클 되는 거야? 이거 나 뭐 되는 거야? 이래가지고 막 신나가지고 갑자기 빠르게 답장해드렸죠. 뭐 잘 사용해 주시고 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추운데 뭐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내드렸더니 또 금방 뭐 잘 쓰겠습니다, 감사합니다 해서 왔더라고요. 과연 수요일에 영상이 나올지. 또 하필 수요일에 방송이에요. 제 방송도 수요일이지 않습니까? 수요일은 돈까스. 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상태고 뭐 오래 나갈 것 같진 않아요. 나가봐야 뭐 한 0.5초? 1초 나가면 많이 나간 거다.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. 골목식당 방송 이후 돈까스 최고 맛집으로 끝판왕으로 불려진 이 돈카 2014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왔다 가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중에 하나로 뭐 잠깐 들어갈 것 같긴 해요. 근데 그것도 어딥니까? 전국구로. 사실 골목식당은 세계적으로도 많이 보는 방송이지 않습니까? 이제 월클 되는 거야. 자, 월클 되는 겁니다. 월클. 월클. 과연 수요일에 어떻게 영상이 나올지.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사실. <laughs> 어쨌든 3일 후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들뜬 마음으로 지내고 있겠습니다. 그러면 방송분을 함께 볼 수 있을까요? 볼 수 있을 거야. 보러 가시죠. 자,
그건 날 믿어.
본방 들고
내가 각선 선수께서 진짜 쓴대요.
자, 지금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.
아, 그렇습니까? 벌써요?
오, 그치.
지금 저 밖에 비가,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 비가 내리고 있는 와중에 지금 40명이 줄을 서 있답니다.
야, 나 한 요쯤 있었어요. 한 여기쯤 한 뒤쪽 중간쯤에. 야, 예전 생각나네. 치즈로 줄넘기 동안 <laughs> 진짜 최고다. 극찬하신 줄 알겠다.
지금 한 9시 반이니까.
현재 시간은 8시 50분이고요.
성지. 우와!
진짜 부드러워.
오! 오!
끝인가?
방송 보고 오신 거예요? 네. 아이고, 많이 기다리셔서 어떡한데, 죄송해서.
끝이.
추운데 어떡하시지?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 맛없다고 저 욕하지 마세요. 아, 맛은 있어요, 맛은 있어요.
오. 아, 뭐 이제 방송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끄고. 잘, 꽤 오래 나갔어요. 오, 좋아. 역시는, 역시군. 그렇지. 야, 이거 다운받아가지고 가보로 쭉쭉 내려가겠는데? 재상스의 지상파 데뷔작입니다. 예! 너무 좋아요. 약간 오버해서 다른 분들한테 약간은 죄송스러운 말씀이 될 수도 있는데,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, 제 얼굴이 제일 많이 나왔잖아요. 내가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. 그 뒤쪽에는 제 얼굴 이렇게 제가 10시 25분에 왔는데 오, 이렇게 하고 다른 분들을 5명으로 넘어가서는 치즈 막 이거 하고 있는 거였는데, 그때는 뭐 다 나오는 거였고, 그 전에 제 얼굴이 계속 10시 25분에 왔는데 이렇게 많아요. 근데 치즈도 이렇게 맛있어요 한 거잖아요. 하, 진짜 제가 진짜 이런 날이 올 줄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. 꿈에 상상도 못했어요. 야, 이렇게 재상스 월클 갑니다. 월클 되는 거야, 월클. 계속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저는 사실 뭐 한 게 뭐가 있겠어요. 그냥 돈까스집 가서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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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것밖에 안 했습니다. 많은 돈까스집들 제가 아는 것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는 댓글로 다 많이 추천들 해주시잖아요. 그런 데들을 계속해서 잘 리뷰하고 맛있게 먹는 그런 재상스가 되겠습니다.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요? 저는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수요일에는 돈가스로 찾아뵙겠습니다. 수요일은 돈가스. 감사합니다. 삐.